요즘은 굳이 비싼 TV 살 필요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성능까지 뛰어난 TV들이 이렇게 많은데 헛돈은 그만 쓰시고 진짜 착한 가격에 합리적인 스펙을 갖춘 TV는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 TV는 한번 사서 10년은 넘게 쓸 가전이기 때문에 단순히 가성비만 보고 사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 구매해도 좋을 높은 성능과 후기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 중인 TV 추천 제품 베스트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시티브 4K UHD TV입니다. 시티브 4K UHD HDR TV는 다양한 크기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으며 4K UHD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경험하실 수 있고 HDR10 기술이 적용되어 더욱 풍부한 색감과 명암비를 제공합니다. 이 TV는 MSTR, MSD 3683 칩셋을 탑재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며 60Hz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사운드 측면에서는 2.0 채널 스피커와 16W 출력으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만족스러운 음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결성을 살펴보면 HDMI 포트 3개를 포함하여 다양한 외부 기기와의 호환성을 높였고 USB 재생 기능을 통해 다양한 멀티미디어 파일을 손쉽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TV를 기반으로 하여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구글 어시스턴트와 크롬캐스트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편리합니다. 또 이 TV는 최대 178도의 광시야각을 지원하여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색 왜곡 없이 선명한 화면을 감상하실 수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시청하기에 적합한 특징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 4K UHD LED TV입니다. LG전자 4K UHD LED TV는 4K UHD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HDR10과 HLG를 지원하여 더욱 풍부한 색감과 명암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TV는 7세대 알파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영상과 음향을 인공지능으로 최적화해 시청하는 콘텐츠에 따라 자동으로 화질과 사운드를 조정하여 최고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지원하며 미러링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의 화면을 TV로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LG 채널을 통해 다양한 무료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4K UHD 해상도와 HDR 기술의 조합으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는데 특히 인공지능 upscaling 기능을 통해 저해상도 콘텐츠도 고해상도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알파7 인공지능 프로세서를 통해 사용자의 시청 패턴을 분석하고 최적의 화질과 음질을 자동으로 조정하며 AI 사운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입체적이고 풍부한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웹OS 기반의 스마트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 리모컨 없이도 간편하게 TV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가 없는 OLED 패널을 사용하여 두께가 얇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거실 내 공간 차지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최근 LG전자 4K UHD LED TV는 다양한 크기와 모델로 출시되어 소비자들의 선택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86인치 모델은 넓은 공간에서 몰입감 넘치는 영상 시청을 즐기기에 적합하며 영화, 드라마, 스포츠 경기 시청에 더욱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또한 QNED 시리즈는 quantum dot과 nanocell 기술을 결합하여 매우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화질을 제공합니다. 이 기술은 특히 블랙 표현이 깊고 색상이 더욱 풍부하게 표현되어 영화나 스포츠를 감상할 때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이노스 4K UHD LED 구글 TV입니다. 이노스 4K UHD LED 구글 TV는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며 4K UHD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HDR10과 HLG를 지원하여 더욱 풍부한 색감과 명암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TV는 구글 TV 플랫폼을 탑재하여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음성으로 TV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크롬캐스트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의 화면을 TV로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연결성을 살펴보면 HDMI 2.1 포트를 지원하여 고해상도 콘텐츠와 게임 콘솔을 연결하기에 적합하며 USB, 블루투스 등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4K UHD 해상도와 HDR10 기술의 조합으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면서 QLED 기술이 적용된 모델은 더욱 밝고 선명한 색감을 재현하여 현실적인 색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TV를 통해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호환성을 자랑하며 구글 어시스턴트와의 연동을 통해 음성으로 TV를 제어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리모컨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TV 제어를 더욱 쉽게 합니다. 최근 이노스는 5년 무상 AS 정책을 도입하여 소비자들에게 더욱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품의 내구성과 품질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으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로 에디션 모델이 출시되어 더욱 슬림한 디자인과 향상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모델은 QLED 기술과 구글 TV의 최신 버전을 탑재하여 사용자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삼성 QLED 4K TV입니다. 삼성 QLED 4K TV는 4K UHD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퀀텀 도트 기술을 통해 더욱 넓은 색 영역과 뛰어난 색 표현력을 자랑하며 HDR10 플러스를 지원하여 깊이 있는 명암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 TV는 퀀텀 프로세서 4K를 탑재하여 인공지능 기반의 화질 최적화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저해상도 콘텐츠도 4K 수준으로 upscaling하여 더욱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스마트 허브를 통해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삼성 헬스, 스마트싱스 등 일상생활에 유용한 기능들도 제공합니다. 퀀텀 프로세서 4K를 통해 시청하는 콘텐츠에 따라 자동으로 화질과 사운드를 최적화하여 최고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 리모컨 없이도 간편하게 TV를 제어할 수 있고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삼성 계정을 통해 개인 맞춤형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스마트싱스를 통해 스마트홈 기기들과의 연동이 가능하여 편리한 스마트홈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인피니티 스크린을 통해 화면 몰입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케이블 관리 시스템을 통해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TCL 4K QLED PRO 로컬 디밍 스마트 TV입니다. 이번 제품은 4K UHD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하고 퀀텀 도트 기술을 통해 10억 가지 이상의 생생하고 정밀한 색상을 표현하며 HDR10 플러스와 돌비 비전을 지원하여 더욱 풍부한 색감과 명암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TV는 100개 이상의 local dimming zone을 가지고 있어 명암비와 디테일 표현에서 더욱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를 통해 어두운 장면에서도 세밀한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안드로이드 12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음성으로 TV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크롬캐스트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의 화면을 TV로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AI HDR과 AI Contrast 기능을 통해 시청하는 콘텐츠에 따라 자동으로 화질과 명암비를 최적화하여 최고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AI Scene 기능을 통해 이미지 콘텐츠를 분석하여 보다 몰입감 있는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zero bezel-less 디자인을 통해 화면 몰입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벽걸이형과 스탠드형 설치 옵션을 제공하여 다양한 공간에 맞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최근 TCL은 C655 프로 시리즈를 국내에 출시하며 한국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QLED 기술과 local dimming 기능을 탑재하여 고품질의 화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또한 T스크린 프로 기술을 통해 헤일로 현상과 주변광 간섭을 최소화하여 더 강력하고 정확한 대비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며 동시에 더 선명하고 세밀한 놀라운 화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시고 영상 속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